안녕하세요. 잠실 하늘나무한의원 이충호 대표원장입니다. 오늘은 틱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는 좀 난치질환 환자들을 많이 보는데 그 중에서 이제 틱장애로 오는 아이들이 꽤 있거든요. 어, 틱이 이제 치료가 상당히 어렵다는 이야기가 많은데 제가 치료해보면 한약 잘 쓰면 한두 달 내로 뚜렷한 호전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틱의 가장 근원적인 문제가 뭔지를 파악을 하면 치료가 꽤 잘 되고, 한 삼에서 육 개월 정도면 증상이 거의 없어지는 경우가 많고요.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치료하면 완치되는 사례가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 한의원에서 어떤 관점으로 틱을 바라보는지, 그리고 틱 치료에 있어서 좀 주의해야 될 것들이 무엇인지 한번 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어, 틱으로 오는 이제 유치원생이나 그리고 초등학교 저학년 아이들의 경우 제가 먼저 체크하는 게 있는데요. 바로 영어 유치원이에요. 어렸을 때 좀 맘 편히 놀아야 되는데 어려서부터 학습이 강요된 아이들한테 틱장애가 꽤 잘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틱장애가 있는데 영어 유치원 다니고 있으면 꼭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저는 이제 아이들이 유치원 때까지는 좀 이 세상 사는 게 즐겁다라고 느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매일매일이 기대가 되고, 어, 눈 뜨면은 오늘도 어떤 재밌는 일이 있을까 생각하게 되고, 행복한 기억이 많아야 그 앞으로 살아갈 때도 좀 행복하고 긍정적인 마인드를 좀 품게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물론 영어 유치원 가서도 많이 놀기도 하고 그럴 수도 있지만 이제 모국어도 좀 잘 안 되는 상태에서 영어 유치원을 가면 아이들이 좀 긴장 상태에 놓이게 되는 것 같아요. 어, 저는 틱의 가장 중요한 원인 중 하나가 바로 긴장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한번 좀 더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이제 의료광고법상 환자분 치료 사례를 말씀드리는 거는 이제 광고법 위반이고, 한번 환자분의 차트를 보고 틱에 대해서 좀 코멘트를 달아드릴게요. 어, 음성 틱으로 와서 틱장애가 굉장히 치료가 잘 되었던 아이의 케이스인데요. 이 아이의 경우 이제 기침감기를 앓고 나서부터 음성 틱이 시작이 됐어요. 어, 그리고 이게 중요하죠. 이사를 했어요. 그 즈음에 이사를 했고 기침감기가 있었고 그 다음에 틱이 생겼다. 어머니는 아빠의 직장 문제로 주말에만 아빠를 만났다 이렇게 쓰셨지만, 제가 봐서는 이거는 아빠를 주말에만 만난 걸로 틱이 생겼을 확률보다는 이사를 하고 낯선 환경에 적응하는 과정에서 틱이 생겼을 확률이 높습니다. 이제 유치원도 이제 새로운 곳에 가서 새로운 선생님 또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면서 좀 긴장이 되었을 확률이 높죠. 영상을 보거나 집중해야 할 때 이제 틱이 생기는 경우 상당히 많습니다. 어, 보통 이제 약간 흥분 상태가 되면서 틱이 생기는 경우도 많죠. 틱은 기본적으로 예민한 아이들한테 잘 생겨요. 어, 무던한 아이들은 틱이 잘 안 생기고요. 원래 체질적으로 예민한 아이들인데 학습이 강요되었거나 혹은 이사나 새학년이 되면서 친구랑 선생님이 바뀌었거나 혹은 부모님께 꾸지람을 들으면서 긴장해야 되는 그런 스트레스 상황에서 잘 생겨요.
근데 또 한편으로 엄마 아빠가 스트레스를 안 줘도 틱이 생기는 경우가 있기는 해요. 그건 또 어떤 경우냐면 굉장히 예민한 아이들, 이제 신체의 감각을 다른 사람보다 지나치게 예민하게 느끼는 아이들이 몸 어딘가에 불편함을 느낄 때 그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 틱 증상을 보이기도 하거든요. 예를 들면 항상 전제는 원래 예민한 아이입니다. 어, 예민하지 않은 아이는 틱이 잘 안 생겨요. 원래 예민한 아이인데 목에 만약에 인후 이물감이 있다면 이 인후 이물감의 원인이 가래일 수도 있고, 아까 그 아이처럼 감기 걸리고 나서 막 기침을 하고 나서 목에 인후 이물감이 생겼을 수도 있고, 아니면 코가 뒤로 넘어가는 이제 후비루 있었을 수도 있고, 그리고 또 목 앞쪽 근육 긴장으로 인해서 이제 목에 뭔가 걸린 느낌이 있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예민한 아이가 목에 이물감이 있다면 이 목의 불편함을 해소시키기 위해서 큼큼 <clears throat> 이러면서 음성틱이 생길 수 있어요. 그리고 원래 예민한 아이인데 눈이 뻑뻑한 아이들은 눈을 지나치게 깜빡일 수가 있어요. 이게 꼭 안구 건조가 아니고요. 보통 이 측두근이나 교근, 특별히 측두근이 긴장이 되면 이제 눈이 뻑뻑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성인들은 이걸 눈이 뻑뻑하다고 느끼는데 아이들은 이거를 못 느껴요. 그러니까 자기가 어디가 불편한지를 못 느끼지만 눈이 이제 불편하다는 걸 이제 몸이 그냥 알기 때문에 무의식적으로 눈을 깜빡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목이나 어깨가 불편한 아이들은 목을 자꾸 움직여요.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애들은 여기가 사실은 뭔가 불편한 거고요. 목을 자꾸 뒤로 꺾는 애들은 이 뒤에 목이 뭔가 불편한 거예요. 불편하지만 아이들은 그걸 불편하다고 표현을 못합니다. 어깨를 또 이렇게 움직이는 애들 있죠? 어깨가 사실은 조금 긴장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틱을 치료할 때는 이 예민함과 이 몸의 불편함, 이걸 이제 같이 치료하거든요. 그 틱 치료는 쉽습니다. 한약으로 신경감이 낮춰주고요. 불편한 부위의 긴장감을 낮춰주면 한두 달만 해도 증상 개선이 일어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어, 이제 만약에 그 턱, 이거 이제 측두근도 턱관절 관련 근육인데 여기가 긴장돼서 뻑뻑한 아이들은 한약으로 신경감이 낮추면서 이 부위를 이제 마사지나 이제 그런 걸로 풀어줍니다. 음. 만약에 예민한 아이인데 인후이물감, 특히 아이들은 사실 근육으로 인한 것보다 좀 가래 같은 거로 인한 경우가 많거든요. 이런 경우는 가래 없애주는 약이랑 신경감이 낮춰주는 약 같이 쓰면 음성틱이 좋아지고, 그리고 또 목이나 어깨가 긴장된 애들은 그 부위에 또 마사지나 약간의 침치료 아니면 부항치료를 하면서 신경감을 낮춰주면 이제 치료가 잘 되죠. 물론 뭐 증상이 삼 개월만 없어져도 끝은 아니에요. 이 아이들은 기본적으로 예민함을 타고난 아이들이기 때문에 이제 삼 개월 만에 증상이 없어져도 수개월 더 한약을 복용시키고요.
그리고 이런 예민한 아이들의 경우 거의 대부분 부모님 중 한 분이 예민한 분이 있어요. 특별히 이제 카페인에 좀 민감한 분들이 있어요. 부모님 중에. 어, 이 예민함은 좀 유전적으로 타고나는 게 많기 때문에 어쨌든 그 예민함, 신경과민, 긴장 이거와 그 이제 문제를 야기시키는 약간의 육체적인 문제, 그 부분을 같이 해결을 하면 틱 치료가 됩니다. 예. 저희는 이제 치료 사례가 꽤 많고요. 사실 틱으로 치료한 분들은 이제 처음에 초진을 하고 그 다음에는 그냥 전화로 한약 주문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증상이 계속 개선되니까 엄마들이 이제 잘 안 데려오시고 그냥 한약으로만 계속 주문을 해서 끝까지 완치까지 된 경우가 많아서 좀 이런 치료, 자필 치료 사례를 많이 받지는 못했는데 실제로는 치료 사례가 이거보다 훨씬 많습니다. 어. 그 틱은 저희 한의원에서 치료가 잘 되니까 한번 내원하시는 거 고려해 보시고 다음에 한번 틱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치료하는지 좀 더 상세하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